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중요한 핵심 내용입니다. 오늘 2장의 말씀은 1장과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15절로 2장 10절까지의 말씀을 한 단락으로 그렇게 말씀하는 분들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성도들에게 주시는 세 가지 약속을 이제 깨우쳐주고 있는 거죠. 그 약속이 뭡니까? 첫 번째는 부르심의 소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그냥 부르지 아니하시고 소망 가운데 부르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 소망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풍성한 하나님의 유업이 있다는 걸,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망과 유업과 능력이 우리에게 주시는 큰 약속이라는 걸 성령님께서 우리로 깨닫게 해주시기를 위해 바울 사도가 기도하는 내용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능력은 예수님 안에서 이미 나타났는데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살리시고 하나님 보좌의 우편에 앉히심으로 만물의 통치자가 되심이 능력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능력이 믿는 자들에게 베풀어졌는데 그것은 구원이 이루어진 것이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신 그 구속의 은혜가 능력이 되어서 2장 1절을 시작할 때 그 말씀을 하는 겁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주님께서 베푸신 크신 능력과 은혜를 따라서 우리가 구원받은 그 은혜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이 과거적 실상, 죄인된 인생들의 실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태였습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다는 겁니다. 원죄, 곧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해서 우리의 유전되어가는 죄의 본성은 항상 육체의 욕심을 따릅니다. 그래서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동합니다. 그것은 본능적 삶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본능적 삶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죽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허물과 죄로 죽은 상태는 우리의 신분상 원래의 자리는 불순종의 아들들의 자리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 가운데서 역사는 악한 사단에 의해서 조종을 당하며 그 마음에 생각하는 바를 끊임없이 갈구하고 탐욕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탐욕은, 탐심은 곧 우상숭배라고 성경은 얘기하는 것이죠. 그들에게는 어떤 결과가 있었습니까? 진노가 있었습니다. 그 진노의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냈다는 거죠. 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는 대로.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은 결국 진노를 이루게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은 전에라고 얘기하죠. 예수 안에서 거듭나고 구원받았다는 것은 이 허물과 죄에서 살아난 자입니다. 허물과 죄로부터 벗어난 자입니다. 일그러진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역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4절에 하나님이 긍휼이 풍성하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사랑으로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셨다고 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와 함께 산 자가 됐습니다. 예수 안에서 능력으로 거듭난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 안에서 새로운 삶으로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부름을 입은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것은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눈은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눈은 긍휼입니다. 우리를 바라보실 때, 자기 백성들을 보실 때 하나님께서는 긍휼의 눈으로 보십니다. 그래서 6절로 7절까지의 말씀 속에서 하시는 말씀에 아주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 그건 함께입니다.
함께 살리셨고 함께 일으키셨고 함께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에 함께 예수님과 앉은 자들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함께 하심으로 오늘 우리는 내 힘으로가 아니라 예수의 힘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내 이름으로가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과거에 매여서 과거의 삶으로 끊임없이 살아가는 인생이라면 하나님의 지극히 풍성함을 누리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 안으로 뛰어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은혜 아래에 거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의 삶의 환경과 모든 갈등과 어떤 문제 속에서도 우리는 해결받는 길이 열어지는 줄 믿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그 풍성함을 누리는 자가 참된 복을 얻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역사는 은혜로 말미암는다는 거죠. 내 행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어떤 일을 이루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나 인생들이 이루는 모든 일은 뭡니까? 허물투성인 것입니다. 죄악투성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리워주지 아니하시면, 하나님께서 씻어주지 않으면 깨끗할 수 없는 인생들이기에 주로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힘입어 주님 안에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랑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 앞에 인정하는 자가 되고 고백하는 자가 되고 자백하는 자로 날마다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선한 일을 위하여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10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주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만드셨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나의 생각이 새로워지고 나의 말과 나의 행실이 새로워져서 이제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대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대로 생각하고 지으심을 받은 대로 거듭난 주의 백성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순간순간 우리는 내가 말하는 것이 마음을 따라서 이루는 것인가, 성령님이 하시라는 말씀인가, 또한 내가 하는 행동이 나의 계획이 내 생각과 내 마음의 원함을 따라 이루어지는 일인가, 성령님을 따라 하시는 것인지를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고 아뢰며 순간순간마다 회개하여 돌이키는 삶으로 하나님이 이루시는 선한 역사가 여러분 안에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생명과 소망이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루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썩어져갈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바를 이루지 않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이제는 하늘의 풍성함을 따라 하나님의 기업을 잇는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누리게 하신 그 은혜로 믿음을 따라 한날의 삶을 승리하며 살게 하시고 복을 누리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 붙들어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와 간구 가운데 우리를 새롭게 하사 보는 눈이 달라지게 하시고 생각하는 마음이 달라지게 하시고 행하는 우리의 발걸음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셔서 믿음의 눈으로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의 선함을 이루는 아름다운 역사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바꿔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을 통하여 구원받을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입술을 열어 주의 복음을 증거할 때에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